예, 오늘 시간은 음, 신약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이지만 중간에 혹시 너무 내용이 길어지게 되면 나눌 수도 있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지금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하죠? 우리에게 죄를 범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죄의 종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왜냐? 우리의 죄를 완전히 용서하신 분, 그 죄의 사슬에서 끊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서신의 기자는 어떻게 이렇게 담대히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그는 그리스도를 보았고 따랐고 그의 말씀을 들었고 만졌봤던 그러한 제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절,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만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여러분들 꼭 기억해 하셔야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은요, 그를 믿는 사람들을 위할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모든 지나온 현재 미래의 모든 죄까지도 그렇게 되게 된다면 그것은 무엇을 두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정말로 우리가 사회적으로나 혹은 어, 또 도덕적으로 짓는 어떤 죄를 두고 말을 하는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라 원죄를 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것은 바로 그 원죄, 그러면 우리의 사회적이고 도덕적인 그러한 죄는 뭐냐? 그 원죄, 뿌리가 되는 원죄로부터 나오는 파생되어지는 죄의 항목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죄를 안 짓겠다 해서 안 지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 안에 그 내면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우리 내면 안에 그 원죄성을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원죄성의 뿌리를 잘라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뿌리를 잘라내셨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바로 믿음으로 알 수 있는 겁니다. 삼 절에 보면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자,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 안에서 이와 같은 죄에서 자유로운 존재라고 하는 것, 또 하나님과 한 편이 되었다라는 것, 그의 은혜를 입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그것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우리는 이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계명은 곧 진리가 되는 거죠. 그 진리를 행하는 이는 그분 안에 거하고 그 빛 안에 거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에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지금 분명히 여기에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없다고요? 확인할 수 없다고요? 아니요, 확인할 수 있다고. 무엇을 통해서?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하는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분명히 보여지고 증거가 될 수 있는 우리의 행위가 뒤따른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에 보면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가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 것이니라. 이것은 마땅한 바니라 라는 말씀이죠. 당연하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칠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그랬습니다. 그 말씀은 누구로부터 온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주셨던, 모세를 통해 주셨던 율법에 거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바리새인들과의 그, 그 질문과 대답 속에서 가장 큰 계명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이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팔 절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두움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치었음이라. 이것이 확증된 것은 이미 증거로 드러난 것, 즉 하나님의 계명이 이렇게 어, 옛 계명으로부터 새 계명에 이르기까지 드러나진 것은 이미 완료가 된 상태라는 거예요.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기에 지금 이 서신의 저자는 증인이 된다라는 거지요. 벌써 비추었습니다. 구 절 말씀이요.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랬어요. 우리는 여기서 잘못 생각하고 있, 보통적으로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빛과 어둠은 상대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빛을 우리는 좋은 편, 선한 것으로 보고 어두움을 악으로, 악으로 봤기 때문에 어, 이것은 좀 사단적인 것, 깨끗하지 않은 것, 이제 이렇게 우리는 여기는 거죠. 지금 이것은 하나님과 하나님 아닌 것은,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닌 것은 완전히 정반대의 존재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자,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즉 사랑하지 않는 자는 여전히 어두움에 있는 것이요. 절대 빛 가운데 한 발자국도 들어가 있지 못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십 절 말씀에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무엇이 없다고요? 거리낌이 없으나 그랬어요. 누구를 대하여서 거리낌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하여서. 왜? 본인이 하나님 편에 속해 있기 때문에. 십일 절 말씀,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두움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두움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그 안에 있는 어두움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빛을 깨닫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어두움이 그의 모든 삶을 어디로 가야 할지 그 방향을 상실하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하나님 안에 거하기 위하여서는 그의 법이 사람 안에 있고 그것이 실천되어야만 그가 참으로 하나님 안에 있다는 증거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말과 입술로만 형제를 사랑하지 말고 우린 행위를 더하여서 그 사랑을 드러내야 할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나 중심으로 믿습니다. 내 축복, 내게 이로움, 나만을 위한 어떤 것, 다른 사람도 없고 내 이웃도 존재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다른 이에 대한 배려와 양보가 곧 내 이웃에 대한 사랑의 실천이 되는 겁니다.
십이 절 말씀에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다고요? 사함을 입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의를 행하여야 되는 것은 온 세상의 죄를 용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이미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와 같은 사랑을 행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십삼 절에서부터 계속 봅니다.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두 번을 반복을 해서 쓰고 있죠. 두 번을 반복해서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일이라고요? 강조를 나타낸다라고요. 즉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을 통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직접적인 희생을 통해서 증거가 되었다라는 거죠. 이거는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은 갑작스럽게 나온 이야기도 아니고 이전부터 계속해서 그의 아들까지 강조해서 설명이 되어진 또 명명이 되어진 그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마땅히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 거죠? 실천을 행해야 되는 겁니다. 형제를 사랑하기는 당연한 일이고 그 형제에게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도모하는 일은 당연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노인으로부터 어린아이들에게 이르기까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두에게 적용되어지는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덧붙이냐면 십오 절 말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사랑 외에 하나님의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사랑 외에 라는 말입니다. 다른 것들을 사랑하는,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하나님 이 세상에서 너희가 들은 바 그 사랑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버지의 사랑도 내 안에 있고 세상을 향한 사랑도 내 안에 두, 두 가지가 다 있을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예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뭐라 그러셨습니까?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러므로 재물은 어디에 속한 거예요? 세상에 속한 거예요.
왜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십육 절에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이요 안목의 정욕이요. 안목의 정욕이라는 것은 자랑이라는 얘기죠. 다른 사람에게 주목받고 싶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나의 모든 것들 돋보이게 하고 싶은 그러한 기준이 바로 안목의 정욕이라는 거예요. 항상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내 마음이 육신이 원하는 대로. 근데 이 세상의 자랑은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그러므로 세상의 것들은 너희는 어떻게 하지 말라? 가진 것으로 자랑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 안에 있는가 너희 안에 없는가, 또 그 사랑을 내가 실천하고 있는가 실천하지 않는가에 절대적인 주목을 기울이면서 믿음 생활을 영위해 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십칠 절에 보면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 영원히 거한다. 누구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러니까 내가 세상의 것 어떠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돋보이게 하고 싶으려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죠. 어쩌면 변명일 수도 있고요. 근데 그게 안 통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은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만 그분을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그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그것은 그냥 단순하게 내 이웃에 대한 관심과 또 배려 이러한 차원의 문제하고는 좀 다릅니다. 내 이웃을 향한 진정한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어떻게 사랑하셨나요? 항상 먹을 것, 입을 거를 보태주신 것이었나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어요. 그분의 진정한 사랑은요, 우리가 좀 더 이것을 깊이 있게 다룰 수 있는, 또 이전에 다뤘던 기억도 나는데, 그것은 바로 내 이웃의 죄를 내가 대신 중보회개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내 이웃을 향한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것으로 어떤 것으로 내가 뭐 어떤 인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습니다. 그럼 그것은 내 안에 어떠한 그 뭐라 그래 자랑이 될 뿐이라는 거죠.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이 그 안에 그의 빛 안에, 그의 사랑 안에 진정으로 거하고 확인된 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안에 무엇을 자랑하고 싶습니까? 무엇을, 어, 돋보이게 하고 싶습니까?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 중보 회개 기도하는 것 아니면 다른 것으로 나를 치장하는 것으로 돋보이게 하고 싶습니까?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라는 걸 나타내 보이고 싶습니까? 아, 성경, 어, 요한서의 저자는 절대 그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삶에서 내게 있어서 과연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고 또 내 안에는 세상을 향한 육신의 정욕이나 안목의 정욕이나 이생의 자랑이 또 있는지 확인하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고 온전한 믿음의 삶으로 여러분들이 나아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요한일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으로부터, 어, 마지막 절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